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오늘은 3월 25일입니다. 저녁 시간대고 벌써 11시 반입니다. 지금 이 전국적으로는 산불 때문에 큰 난리입니다. 특히 경남 지역이요. 그러니까 산청 지역, 울주, 의성, 그리고 안동까지. 그리고 이 불을 끄다가 또 사망한 그런 분들도 벌써 4명씩이나 있었고, 오늘 보니까 네, 111 경찰차도 불에 전소되는 그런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오늘 밤 10시부로 방송통신 재난위기경보 주의 단계로 발령됐다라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지금 네, 오늘도 밖에 나가 보니까 아주 바람도 세고요. 그래서 상당히 건조하죠. 특히 산 같은데 조그만 불씨만 있으면은 금방이라도 불씨가 활활 타오를 만한 아주 건조한 그런 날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산불 특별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좀 순국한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지금 불 때문에 대피한 가정만 해도 한 1300, 1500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혹시 지금 화재가 한참 벌어지고 있는 지역에서 또 거주하고 있는 동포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네, 혹시 그쪽의 상황 또 좀 알려주실 수 있는 분이 있으시면은 네, 여기 또 알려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이 동포들은 또 어떤지도 궁금하기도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3월 25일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 소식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어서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재외동포청 산하의 재외동포협력센터가 2025 이 차세대 이 동포 모국 초청연수 참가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부터 좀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모두 한 3,085명 됩니다. 이 재동포는 2,430명, 국내 청소년 한 855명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요 사진은 지난해에 동포 차세대 모국 프로그램 하는 그건데 독립기념관에 이렇게 모여서 행사하는 퍼포먼스 이런 한 사진인데요. 지난해에는 한 75개국 한 2,000명 정도 이렇게 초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도 역대 최대였다고 그러는데 올해는 3,000명 넘게 3,200명 넘게 300명 되네요. 해외에서 들어오는 재외동포 청소년들이 2,440명. 그리고 또 올해는 국내에 있는 청소년 855명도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는 이 동포들도 그래서 모국 체험 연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을 걸로 보는데요. 지난해 같은 경우도 한 2,000여 명 해가지고 6박 7일 일정으로 이 모국 체험 연수 프로그램을 가졌습니다. 상당히 반응들이 좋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면 같은 또래끼리 또 이렇게 6박 7일간 또 어울릴 수도 있는 각 나라, 75개국, 작년에는 75개국에서 왔다 그랬으니까요.
근데 참 이렇게 초청해서 가면은 좋은 추억도 되고요. 또 교류도 넓힐 수 있는, 또 한참 청년 청소년기면은 또 시야를 좀 넓힐 수도 있고 꿈을 또 크게 가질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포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게 4월 7일까지 신청을 합니다. 4월 21일까지입니다. 4월 21일까지 이 코리안넷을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코리안넷. 네, 4월 21일 코리안넷을 통해서 이렇게 봅니다. 재외동포청이 주최하고 재외동포 협력센터 주관하는 행사로 오늘 4월 20일까지 코리안넷 등으로 참가자를 접수를 합니다. 전화로 할 경우는 여기 있죠. 재외동포 협력센터 초청 연수부가 있습니다. 02-3415-0184 그리고 02-3415 또 0183 그리고 02-3415-0189. 네, 요 세 번호가 있으니까요. 초청 연수부로 전화로 좀 상세히 알아볼 수도 있고, 이 코리안 넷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인터넷 쳐보면은 나옵니다. 코리안넷. 이렇게 코리안넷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이렇게 코리안넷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오죠. 네, 코리안넷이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네, 여기 볼까요? 이렇게 보면은 재동포와 이렇게 하는 사이트. 제가 이 재동포 초청 장학생 모집 공고도 말씀을 드렸죠. 네, 요거는 4월 7일까지입니다. 이어서 이번에는 2025년 차세대 동포 모국 초청연수 참가자 모집 공고 이렇게 올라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코리안 넷을 접속해서 신청을 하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지난해처럼 6박 7일 동안 뭐 서울 등 수도권 지방에 있는 대한민국 역사, 문화, 사회, 경제 등 체험도 하고요. 그리고 올해는 또 광복 이 80주년입니다. 그래서 여러 이 특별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그래서 이 4월 21일까지 모집을 하고, 그래서 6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2개월에 걸쳐서 6, 7, 8, 3개월이네요. 6, 7, 8, 3개월에 걸쳐서 이렇게 팀을 구성해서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한 8차, 9차인가요? 여기까지 이렇게 나눠가지고, 그러니까 뭐 3,200명이 뭐 한꺼번에 다 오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있는 분기를 나눠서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됩니다. 네, 여기 보면은 청소년은 만 15세에서 18세, 네, 이렇게 기준이 나와 있고요. 청년은 만 18세에서 25세 기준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대상 1차에서부터 청소년은 6차, 그 청년은 1차에서 3차 이렇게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한 기수당 한 270명씩, 국내는 95명씩 이렇게 참여를 합니다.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은 좀 또 뜻깊은 소식입니다. 이 고려인 동포들이 독립운동 기념비를 이렇게 만들어서 제막식을 갖는다는 행사입니다. 행사 한번 볼까요? 네, 초대합니다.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제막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대합니다. 대한민국 독립의 역사를 함께 읽은 고려인 선조들의 숭고한 희생과 헌신을 기리고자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제막식에 여러분을 정중히 초대합니다. 2019년 3.1운동 100주년을 맞아 뜻을 함께하는 단체와 개인의 참여로 마련된 기금으로 준비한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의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기념비 건립을 통해 조국의 독립을 위해 헌신하였으나 오랜 세월 역사 속에 묻혀있던 고려인 선조들의 불굴의 의지와 숭고한 희생을 기억하고 후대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막식 일시는 2025년 4월 4일 10시 하고요. 안산, 경기도 안산시의 화랑유원지 소공연장 옆에 이렇게 그쪽에 제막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1부, 2부로 나눠서 하는데 1부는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제막식이 있고요. 2부는 4월 참변 추모식이 있습니다. 네, 부디 참석해서 이 광복 80주년을 기념해서 고려인들과 함께 역사를 기억하고 함께하는 미래를 열어가는 의미 있는 자리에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최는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건립 국민추진위원회, 고려인 한인 이주 160주년 기념사업회, 주관은 사단법인하고 대한고려인협회, 그리고 안산시가 같이 합니다. 요게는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제막식 행사 알리는 팜플렛이고요. 여기 보니까 쭉 고려인 독립운동 기념비, 네, 그 내용이 여기 실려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 옆에 보니까 기념비 건립 기부자, 네, 이렇게 고액을 이렇게 납부한 단체 뭐 이런 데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한 곳도 있고, 이 단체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민간과 개인의 후원을 통해서 고려인 독립기념비를 독립운동 기념비를 마련하게 됐다. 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참 뜻깊은 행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요즘 뭐 광복 80주년을 맞이해서 이 항일 독립운동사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이 고려인 동포들은 이렇게 독립기념비를 세운다, 이번 이야기를 들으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중국 동포들도 이런 기념비 같은 걸 만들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도 있는데, 네, 한번 시간이 되시고 좀 함께 하시는 분들은 4월 4일 날 안산 화랑공원 유원지에서 이렇게 한다고 하니까 한번 이날 간 참여해 보시고 고려인 동포들하고 또 이렇게 뭐 교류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여기에 아울려서 우리 중국 동포분들도 좀 스스로 이제 모금도 좀 하고 그래서 뜻깊은 곳에 우리 독립운동 기념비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좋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사실 독립운동이 만주 지역, 연변 그 지역에서 많이 일어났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중국 동포들에겐 더 뜻깊은, 특히 모국에 오신 분들 함께하면 좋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사실 뭐 중국 현지에서는 생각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나 이미 이제 한국에 들어와서 생활하신 분이거나 아니면 한국 국적을 취득하신 분들, 그리고 또 이미 독립운동가 후손으로 이렇게 또 서훈을 받으신 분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도 좀 뜻을 모아서 독립운동 기념비, 우리 중국 동포, 특히 만주 연변 일대에서 독립운동 하신 분들을 한번 기리는 그런 기념비를 하나 국내 한국에 이렇게 설립을 해서 좀 우리가 뭐 매년 또 이렇게 주기적으로 그래서 또 행사도 하고 그러면은 뜻깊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럼 뭐 중국 동포들의 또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게 얼마나 가능할지는 저는 모르겠지만은요. 그러나 이제 국내에서 이미 정착해서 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좋지 않겠는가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광복 80주년을 맞이해서 한 3,285명인가요? 네, 재외동포 차세대 이렇게 초청 모국 연수 프로그램 진행한다는 거 하고요. 고려인 동포들이 또 이렇게 고려인 독립 운동 기념비를 안산시에다 설립한다는 소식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렸습니다. 네, 뭐 여기에 좀 뜻깊은 그런 소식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어서도 제가 또 좋은 소식이 있으면 계속해서 뭐 동포 여러분들의 행사와 관련돼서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좀 전국적으로 또 이렇게 산불 때문에 잠 못 이루시고 좀 걱정들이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 다들 또 지금 모아서 또 빨리 좀 비가 좀 내려서 뭐 이런 재난이 빨리 좀 가셨으면 좋겠다. 네, 시원한 비가 빨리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변장 김용필이었습니다.